본 영상은 층간소음 관리사분들의 자문을 얻어 홈즈매트 시공을 이용하신 고객님들께 층간소음 저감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제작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아기탐정 베베홈즈입니다. 혹시 층간소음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가요? 아니면 내가 층간소음을 제공을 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이제는 우리 삶에서 층간소음은 함께 공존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층간소음으로 인한 많은 사회적 이슈의 사건 뉴스들을 보셨을 것입니다. 아무도 그런 문제가 우리에게 또 우리 이웃에게 발생되지 않기를 바랄 것입니다. 그러면 층간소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하신다면 왜 우리 아파트는 층간소음이 발생하는가를 먼저 알고 접근해야 합니다. 그래야 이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한 단계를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층간소음 문제는 예전에는 TV에서 볼 수 있던 이슈였지만 이제는 다른 사람에게만 있는 일이 아니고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도 현재 저희 집 사는 데서 위층에서 저희한테 층간소음을 막 선물을 주고 있습니다. 윗집에 한 젊은 청년이 있는데 다이어트 때문에 런닝머신을 사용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걷는 수준이라서 저희가 뭐 그런 거 느끼지도 못했고 잘 몰랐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뛰는 걸로 이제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일정한 소리로 쿵쿵 소리가 매일 듣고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몇 개월이 지났어요. 그리고 우연히 제가 그 청년을 이제 보게 되었는데 살이 홀짝 빠졌더라고요. 원래는 뭐 저랑 비슷한 <laughs> 수준이었는데 그렇습니다. 말이 살짝 옆으로 빠졌지만 저희도 층간소음을 겪고 있어요. 하지만 크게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사례를 다루는 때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사는 집들이 왜 층간소음이 발생되는 이유와 종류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가장 주된 이유, 아파트 건설 구조에 따른 문제입니다. 아파트는 건설 구조에 따라서 기둥식 구조와 벽식 구조가 있습니다. 기둥식 구조는 기둥과 보호 슬래브가 얹어져 있는 구조의 건설 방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닥에 해당하는 슬래브 부분에서 충격 진동이 발생되면 보호를 통해서 기둥으로 전달되면서 소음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벽식 구조는 벽과 슬래브로 구성되어 있는 형태로 바닥에 충격 진동이 발생되면 그대로 벽을 타고 소음이 전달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벽식 구조의 아파트는 층간소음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현재 대한민국의 많은 아파트 85% 이상, 그리고 2009년 이후 지은 아파트는 98% 정도가 벽식 구조의 아파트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 또한 벽식 구조의 아파트이기 때문에 층간소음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 왜 기둥식 구조가 아닌 벽식 구조로 짓게 되었냐 하면, 아파트를 짓게 되는 건설사 입장에서는 같은 면적에 더 많은 집이 나와야 이익이 될 것이고, 또한 면적 대비 사용 공간이 많아야 더 유리하지 않았을까요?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기둥식 구조보다는 벽식 구조가 더 선호하게 되었고, 주상복합 아파트를 제외하고는 일반적인 아파트는 벽식 구조의 아파트가 대세를 이루게 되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벽식 구조 아파트의 층간소음 문제 사례들을 살펴보면 위층에서 바로 아래층으로 들리는 그런 문제가 있고, 또 그 위층 말고도 한층 더 위에서도 들리는 층간소음들이 발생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고요. 나의 아래층이 또 위로 향해는 들리는 층간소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에요. 옆집 아니면 대각선, 위, 아래 어느 방향에서든지 소음이 전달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확하게 확인되는 위 아래층 간의 소음은 서로의 노력으로 해결 또는 저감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확인되지 않는 여러 방향들의 소리들이 위 아래층 간의 사이를 더욱 심각하게 만드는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요. 원인이 꼭 위층이야 라는 확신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층간소음의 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충격으로 인한 진동 전달 소음입니다. 충격으로 인한 진동은 A라는 물체가 어떤 일정량의 운동 에너지로 인해서 움직이면서 벽 또는 바닥에 맞닿아 있는 물체에 부딪혔을 때 발생되는 진동이 전달되는 소음을 말합니다. 쉽게 얘기한다면 사람이 있다면 움직이는 과정에서 여러 소음을 발생하게 되는데, 그 중에 층간소음으로 많이 피해를 주는 것이 바로 충격 진동 소음인 것이죠. 걸을 때에는 나의 몸무게를 실은 발바닥이 바닥에 닿을 때 힘에 의해서 충격음이 발생하게 되고, 그 충격 진동은 바로 바닥을 통해서 아랫집 또는 벽을 타고 이곳 저곳으로 이동하게 되면서 층간소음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물건을 들거나 옮기거나 밀거나 또는 내려놓거나 이럴 때에도 물건을 통해서 충격 진동과 충격 소음이 전달되어서 바닥, 벽을 통해 충격 소음들이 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충격음은 힘에 비례하여 발생되고 전달되는 소재에 따라서 소리가 다르게 전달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살고 있다면 당연하게 발생될 수 있는 그런 충격 소리들입니다. 두 번째는 소리에 의한 소음입니다. 소리는 공기를 통해서 전달이 되는데요. 대부분 소리가 닿는 소재에 따라서 흡수 또는 반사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옷이나 이런 패브릭 같은 경우에는 흡수가 되지만 일반 벽이나 이런 데서는 반사가 되죠. 그리고 거리가 멀수록 방향이 다를수록 소리의 전달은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집에서는 그러한 차음 효과를 위한 구조의 벽 또는 바닥의 구조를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방과 방 사이 그리고 위와 아래 사이에 많은 소리들이 막 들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노래를 부르거나 악기를 연주하거나 큰 소리로 대화할 때는 옆집에서 또는 위아래에서 소리가 들리는 것이죠. 이 외에도 세세하게 분류한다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이유 그리고 층간소음의 대표적인 종류들을 얘기해 드렸어요. 이러한 주택구조의 문제와 그리고 사람이 살게 되면 당연히 발생되는 다양한 충격 진동, 소리 이런 것들이 만약에 우연하게 한번, 뭐 어쩌다가 한번 이렇게 된다면 솔직히 다른 사람들도 그냥 쉽게 뭐 크게 예민하지 않고 지나가도 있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러한 진동 소리와 소리들이 복합적으로 또한 지속적으로 계속 나오게 된다면 이는 어떤 소리가 될까요? 듣기 좋은 소리가 아니고 듣기 너무 싫고 스트레스를 주는 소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소음이라 하고 집과 집 또한 층과 층의 소리일 때 층간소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러한 층간소음이 발생되는 건 아파트 구조가 그런데 어쩔 수 없지 않나? 아니면 또 사람이 살고 있으니까 당연히 발생되고 또한 차음, 방음이 안 되어 있는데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여기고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까요? 아마도 그렇다면 집에서 아무도 제대로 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층간소음의 문제는 서로가, 이웃들이 또 함께 공동으로 책임감을 가지고 노력해야 하는 부분이라 생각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에서 함께 살 수가 없으니까요. 다음 영상에는 다양한 층간소음 사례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